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찬바람 불 때 배당주라는 투자 속담처럼 직장인들이라면 찬바람 불 때 꼭 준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연말정산 준비입니다. 연말정산만 잘 준비해도 매년 백만 원 이상 환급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실제로 저도 연말정산 준비를 틈틈이 해서 매년 이백만 원 가까운 돈을 돌려받고 있습니다. 올해 이월에는 연말정산 환급액으로 이백삼십만 원이 월급날 추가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매년 이렇게 연말정산으로 돌려받는 핵심 비법은 단연 연금저축펀드와 irp 납입입니다. 투자하지 않고 연금계좌에 입금만 해도 내야 할 세금을 줄여주는 세액공제 혜택 덕분에 서대리는 매년 연금저축펀드 육백만 원, irp 삼백만 원 한도까지 입금하고 투자하는 편이죠. 참고로 세액공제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연봉 오천오백만 원 이하면 연금계좌 입금액의 십육 점 오 퍼센트, 연봉이 오천오백만 원 초과면 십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예를 들어 연봉 사천만 원 서대리가 연금저축펀드 육백만 원, irp 삼백만 원, 총 구백만 원 전부 입금했다면 세액공제 받는 금액은 구백만 원 곱하기 십육 점 오 퍼센트인 백사십팔만 오천 원이고, 연봉 육천만 원인 서과장이 서대리와 똑같이 연금계좌에 구백만 원 입금했다면 구백만 원 곱하기 십삼 점 이 퍼센트인 백십팔만 팔천 원 세액공제 혜택을 받게 됩니다. 이처럼 세액공제 혜택이 상당하다 보니 연말정산으로 많은 돈을 환급받아 받거나 뜯겨본 사람 모두 준비하는 것이 바로 연금저축펀드와 아이알피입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는 연말정산 하나만 보고 무작정 계좌 개설해서 입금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특히 개인형 아이알피의 경우 아무 금융사에서 만들었다가 피 같은 내 돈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계좌 수수료로 조금씩 사라질 수 있는 만큼 잘 알아봐야 하는데요. 이전 영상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irp 계좌 자체에는 운용관리 수수료와 자산관리 수수료라는 이름으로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계좌에 일억이 있고 수수료가 영 점 삼 퍼센트만 돼도 일 년에 삼십만 원이 비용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이왕 연말정산 준비하면서 나중에 투자로 연금자산 굴릴 것까지 감안해 irp 계좌를 만들 계획이라면 예전에 소개했던 것처럼 크게 세 가지를 비교하시면 됩니다. 첫째는 계좌 자체 수수료가 있는지, 둘째는 etf 거래 수수료가 있는지, 마지막 세 번째는 내가 챙길 수 있는 이벤트 혜택이 쏠쏠한지입니다. 이 관점에서 세 가지 모두 만족하는 증권사가 있어 구독자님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엔에이치투자증권의 나무증권 irp 계좌입니다. 당연히 저도 계좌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나무증권 irp 계좌에는 두 가지 계좌 수수료가 아예 없습니다. 당연히 개인이 납입한 돈에도 수수료가 붙지 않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투자하는 이티에프에도 거래 수수료가 전혀 없습니다. 서대리는 대부분 이티에프로 아이알피를 투자하는 만큼 etf 매매 수수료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숨만 쉬어도 나가는 고정 비용인 아파트 관리비나 출퇴근 교통비처럼 etf 투자한다면 거래 수수료는 피할 수 없는 비용이라 적을수록 좋을 텐데, 나무증권 아이알피는 etf 매수, 매도 수수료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요즘 대부분 일반적인 펀드 대신 운용보수 저렴하고 거래도 쉬운 이티에프로 연금계좌 투자하는 추세고 앞으로도 이 흐름은 이어질 것이라 생각하는 만큼 etf 매매 수수료는 항상 체크해봐야 할 요소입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에 나무증권에서 십이월 말까지 irp 계좌를 신규 개설하면 누구나 일만 원 모바일 상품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계좌만 만들어도 국내 상장 etf 한 주 살 수 있는 돈이 생기죠. 저는 이미 예전에 나무증권 irp 계좌를 만들어서 가지고 있다 보니 일만 원 혜택은 받지 못하지만 나무증권에서 irp 계좌가 없는 분들이라면 바로 계좌 개설하고 혜택 챙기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연금저축펀드는 증권사마다 계좌를 여러 개 만들 수 있지만 irp 계좌는 증권사별로 한 개만 만들 수 있습니다. 계좌 개설 이벤트뿐만 아니라 나무증권 irp 계좌로 개인 돈과 퇴직금을 입금하거나 타사 연금계좌, 중개형 아이에스에이 만기자금을 나무증권 irp 계좌로 이전하면 금액에 따라 모바일 상품권을 추가 지급합니다. 보통 연말정산에 진심인 분들이라면 연금저축펀드 육백만 원, irp 삼백만 원 입금하거나 아이알피에만 구백만 원 전부 입금하실 텐데 삼백만 원만 넣어도 모바일 상품권 삼만 원 받을 수 있으니 이번 기회에 세액공제 한도까지 채울 계획이신 분들이라면 나무증권 아이알피로 세금 혜택과 모바일 상품권 모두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아이알피뿐만 아니라 연금저축펀드도 입금과 이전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 이쪽은 이벤트 금액이 최대 백만 원으로 큰 만큼 해당되시는 분들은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당장 irp 계좌가 필요 없거나 이미 다른 증권사에서 irp 계좌를 운영하고 있더라도 이번 이벤트 혜택을 받고 계좌 만들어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우선 작년부터 법이 바뀌면서 퇴사하면 받는 퇴직금은 무조건 irp 계좌로 받아야 합니다. 직장인이라면 언젠가 퇴사를 하게 되니 irp 계좌를 최소 한 개 이상 가지고 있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퇴사 후 퇴직금을 바로 쓰려고 해도 일단 irp 계좌에 들어가기 때문에 직접 계좌를 해지하고 일반 계좌로 옮겨야 합니다. 즉, 이왕 irp 계좌를 만들 운명이라면 좋은 거래 조건과 혜택을 받고 만드는 것이 아무래도 유리합니다. 단순히 퇴직금 수령뿐만 아니라 irp 계좌를 이미 한 개 가지고 있어도 최소 하나 더 만들어야 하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바로 아이알피의 중도인출 문제 때문입니다. 연금 수령이 가능한 만 오십오 세 이전에 언제든지 중도인출되는 연금저축펀드와 다르게 아이알피는 정말 특수한 상황이 아니면 부분 인출이 안됩니다. 아이알피에 입금된 퇴직금이나 이미 들어있는 돈을 뺏어 쓰려면 계좌 전체를 해지해야 하죠. 개인적으로 입금해서 세액공제 받은 돈과 퇴사할 때 받은 퇴직금이 하나의 irp 계좌에 있고 급하게 돈이 필요한 상황이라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때 퇴직금만 빼서 사용하고 싶지만 그렇게 하면 퇴직금뿐만 아니라 투자 원금과 그동안 발생한 수익금까지 한꺼번에 다 돌려받게 됩니다. IRP 계좌가 해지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때 IRP 계좌에 세액공제 받았던 투자 원금과 수익은 십육 점 오 퍼센트 기타소득세를 내게 됩니다. 원치 않는 세금이 발생하는 것이죠. 이처럼 살면서 돈을 언제 어떻게 쓰게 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전에 업로드했던 영상처럼 IRP 계좌는 가능하면 여러 개로 분산해서 관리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서대리는 현재 세액공제를 위해 개인적으로 입금하는 IRP 계좌 A와 이직하면서 받은 첫 번째 직장 퇴직금용 IRP 계좌 B, 그리고 현재는 투자하지 않고 가지고만 있지만 지금 다니고 있는 두 번째 직장을 떠나면 받게 될 퇴직금용 나무증권 IRP 계좌, 이렇게 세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직장인에게 IRP 계좌는 필수템입니다. 그래서 아직 IRP 계좌가 없거나 한 개밖에 없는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최소 일만 원 모바일 상품권 혜택에다가 계좌 수수료와 etf 매매 수수료가 없는 나무증권 개인형 아이알피를 만들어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